하나님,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말씀을 통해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우리의 삶과 역사 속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진리의 성령님께서 친히 깨닫게 하시며 우리 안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9장 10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언약의 갱신입니다. 헌신 예배나 송구영신 예배의 하이라이트로 언약 갱신과 서약의 시간을 가져본 경험 있으실 겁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삶의 자세를 추스려서 이제부턴 더욱 충성하며 살겠다는 다짐을 하는 시간이지요. 신명기 29장은 이제 곧 가나안에 들어갈 세대에게 언약갱신을 요청하는 내용입니다. 1절부터 9절은 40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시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이 광야를 걸어오는 동안 놀랍게도 입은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고요. 매일같이 만나를 먹고 생수를 마셨고 자신들보다 더 강한 왕들과 싸워 이겼다고 기록합니다. 이 모든 것은 결코 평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옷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고 계속 공급될 수 있었다는 건 자급자족이 가능했다는 뜻이고요. 양을 키우기에는 부적절한 광야 사막의 환경에서도 유목 생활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빵을 먹는 민족이었으니까 밀가루 같은 만나가 내렸지, 만약에 쌀을 먹는 민족이었다면 하늘에서 만나가 쌀로 내려졌을 겁니다. 여하튼 매일 주식인 빵을 먹을 수 있었고 또 반석이 열려 생수가 흘러나왔으니 광야 40년 생활은 결코 평범하지 않고 매일매일이 기적인 특별한 경험이었던 것이죠. 저나 여러분의 지난 세월에도 하나님의 평범하지 않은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은혜의 사건들을 차분하게 하나하나 떠올려보는 시간을 가져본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불안한 마음은 사라지고 소망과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어느 날부터인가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기 시작하더니 기적에 그다지 감동하지도 않게 되고요. 하나님의 은총을 입어도 삶의 변화를 만들지 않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모습이 꼭 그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수많은 은혜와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의 모습이 그러했다는 게 과연 상상이 되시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익숙해지더니 당연하게 여겨지고 결국 무감각해져 버리는 모습은 혹 없는지요? 만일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에게도 언약의 갱신이 필요합니다. 언약의 갱신은 은혜에 무뎌진 마음을 다시 날카롭게 만드는 작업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많은 은혜를 기억하고 과연 그 은혜가 없었어도 내가 살아갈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고요. 다시 첫사랑의 마음을 회복해서 재출발해보는 나만의 신명기 29장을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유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과 시내산에서 맺어주신 언약을 지금 다시 갱신하시려고 하십니다. 신명기 29장에서 말하는 언약의 갱신은 새로운 언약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맺은 언약을 잊어버린 세대, 그 언약을 모르는 세대에게 다시 인식시켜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은혜를 잊어버린 마음에 다시 따뜻함을 심어주는 작업이라는 뜻이지요.
오늘 본문은 언약의 갱신에 관해 세 가지를 알려주십니다. 12절부터 15절의 말씀인데요. 첫 번째, 언약의 갱신은 참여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맹세는 이미 40년 전 시내산에서 주셨습니다. 다만 백성들이 언제부터인가 더 이상 언약에 참여하지 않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대로는 위험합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언약의 갱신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매년 건강보험이나 자동차 보험, 이러한 보험을 갱신합니다. 그래야 보험의 혜택과 효력이 연장되기 때문이죠. 보험 하나도 끊기지 않게 하려고 신경 써서 갱신을 하는데 하나님과의 언약을 갱신하는 것 얼마나 더 중요한 일이고 또 얼마나 더 많이 신경을 써야 할 일이겠습니까? 마음을 새롭게 하는 작업에 우리가 자발적으로 참여하면 갱신이 됩니다. 하지만 비자발적으로 고난과 아픔이라는 외부적 자극을 통해서 하게 되면 그건 갱신이 아니라 갱생이 됩니다. 갱생은 잘못된 성품을 교정해서 복귀시키는 것이죠. 갱생보다는 갱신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언약의 갱신에 참여하면 하나님은 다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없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 모시고 광야를 걸어가는 것보다 훨씬 위험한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풍요로운 환경이지만 하나님 없는 생활과 거친 광야 사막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활, 어느 것이 더 귀한 삶이겠습니까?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찬송가 가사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복된 삶이죠. 하물며 풍요로운 가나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다면 더없이 최상의 축복이 될 것이기에 신명기 29장은 우리를 그 최상의 축복으로 인도해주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 언약과 맹세는 현재의 이스라엘 세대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함께 있지 아니한 자들에게도 세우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여기 있지 않은 자들이란 후손들 세대를 가리킵니다만 구원사의 시각으로 보면 이방인도 포함하는 말씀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자손들뿐 아니라 열방 모든 민족과 모든 세대와 언약을 세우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신명기 29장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언약갱신을 만들어 가야 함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가지고 다음과 같은 묵상을 하며 하루를 보내실 때 성령님의 이끄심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는 소중한 것에 무디어진 마음은 없는지 점검해 봅시다. 두 번째, 언약갱신의 시간을 가져보면서 첫사랑의 마음을 회복해 봅시다. 세 번째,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고 살기 위해 지금 내가 만들어야 하는 내 삶의 변화는 무엇일까 묵상해 봅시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의 하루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손만 대도 아픈 상처를 통해야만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다면 저는 무뎌진 마음, 무감각해진 영성의 사람일 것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통해 하나님의 작은 숨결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영적인 감각을 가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에 새로워지는 갱신을 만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